자, 삼각자를 사용하여 주어진 두 선분을 두 변으로 하는 직사각형을 그려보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우리 직사각형은 어떻게 그려요? 자, 요렇게 구십 도, 구십 도, 그리고 이변 각, 길이 같고 이렇게 구십 도 이렇게 그려야 되죠. 그래서 요 두 개의 변의 길이는 같고 서로는 같다. 그죠? 그리고 대신 구십 도, 구십 도, 구십 도, 구십 도 요렇게 만나야겠죠. 자, 그러면 요 한 변 길이, 요 한 변 길이는 나와 있다. 그죠? 그러면 얘가 구십 도로 만나게 요 길이만큼 가주면 되겠네. 그러면 구십 도로 가야 돼요. 자, 삼각자 이용해서 요 부분 이용해 주면 되겠다. 그죠? 요렇게 맞춰가지고 일단 선분을 우리가 긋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해서 선분을 그어요. 아이고, 안 그어지네. 자, 이렇게 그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도 구십 도가 돼야겠다. 그죠? 자, 그러면 이쪽으로 요렇게 놓고, 그러면 여기 밑에 같고, 그 다음에 요렇게 구십 도가 될 수 있을까? 그쵸? 그렇게 해서 여기를 요렇게, 요렇게 구십 도로 이어주면 어떻게 돼요? 여기 구십 도, 여기도 구십 도, 구십 도로 만나겠죠? 그럼 대신 선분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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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길이까지만 그려줘야겠죠? 응? 요렇게 톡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요렇게까지만 그려줘야겠죠? 그러면 요렇게 직사각형이 구십 도, 구십, 구십 도, 구십 도로 만나는 아이들이 만들어질 거다. 어, 요렇게 직사각형을 그릴 수 있겠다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